아, 이게 뭘까요? 이거는 시장에서 이거를 보면 아보카도라고 생각을 못 하시겠지만 베트남 아보카도입니다. 우리가 한국에서 보는 거랑은 좀 많이 다르죠. 그런데 맛은 엄청 좋아요. 이것도 많이 사서 이 모습 이대로 한국으로 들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아보카도도 함께 건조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우선 아보카도를 썰어줘야 하니까 아보카도를 반으로 갈라 보겠습니다. 한국에서 보던 아보카도랑 약간 모양이 다른데 맛은 진짜 좋아요. 그런데 이렇게 반을 너무 잘 익었지요. 씨도 모양처럼 씨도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한국에서 보던 아보카도 씨랑 좀 다르지만 맛은 똑같습니다. 너무 잘 익어서 이게 숟가락으로 파질라나 모르겠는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그냥 먹으면 참 좋은데 너무 많아서 먹지를 못하고 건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잘 됐는데 건조하기가 너무 지저분하니까 그만하라고요. 많이 말랑거려서 모양이 잘 나오지가 않네요. 조금 엉망으로 됐는데 아깝다 이거. 이렇게 이거 샌드위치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어쩔 수 없이 건조를 합니다. 이렇게 이거는 나중에 샌드위치. 샌드위치면 이래도 상관없는데 너무 보기가 흉해서 칼로 자르기 훨씬 더 예쁘네요. 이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정도 크기로 썰어서 요 모습 그대로 건조를 시키면 너무 썰어지는 것도 잘 썰어지네. 이렇게 썰어서 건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좀 지저분하죠? 숟가락으로 팠더니. 아이고, 잘 되면 좋겠다. 아보카도는 처음 말려보는 거라 어떻게 나올지. 아보카도하고 잭프루트이 섞였네. 요 아보카도가 1시간? 1시간 건조한 아보카도입니다. 이것도네. 이건 뭐예요? 아보카도예요?
음.
오, 아보카도가 더 잘 마르네. 좋다. 헉, 용과 너무 예쁘다, 그죠?
음.
용과를, 요거 잠깐만. 잭프루트이 당분이 많아서 이렇게 카라멜처럼 타나 보다. 조금 이렇게 탄 적 없잖아요. 그쵸?